아야 우지 마라 하얀 저 별도 날이 새면은 떨어지는 것을. 아야 우지 마라 붉은 저 꽃도 비가 오면은 떨어지는 것을. 별을 헤면서 해를 따라서 강을 건너고 산을 넘으며.
자, 오랜만에 이제 또 장어 낚시를 나왔습니다. 어디로 갈까 포인트 고민을 좀 많이 하다가 마땅히 갈 곳이 없어서 저희 집 근처에서 한 20분 정도 거리에 있는 작은 수로에 한번 또 나와봤습니다. 가을철 또 사이즈 또 좋은 장어를 만나기에 좋은 시기인데 저희가 지금 거주하고 있는 이곳 강릉권은 아직까지 그렇게 뭐 좋은 씨알의 장어 소식이 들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마음 비우고 장어든 메기든 뭐 큰 손맛 좀 보면서 또 입질도 보면서 즐거운 하룻밤 낚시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이제 방금 저녁 식사 마치고 말지렁이 14대 낚싯대 모두 오늘 미끼는 말지렁이 달아서 한번 투척을 하겠습니다. 상황을 보고 입질이 뭐 크게 잡어나 잔입질이 없을 거라고 예상하는데, 만약에라도 잔입질이 있으면 지렁이 빼고, 여기 지금 제가 아까 채집망을 던져놨는데 참붕어, 자생 참붕어가 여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참붕어 씨알 좋은 굵은 놈으로 해서 한번 끼워보고, 지렁이에 뭐 큰 반응이 없다 이러면 계속 내일 아침까지 한번 지렁이를 밀고 가겠습니다. 자, 이제 투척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케미 다 꽂고 14대 낚싯대 말지렁이 모두 달아서 투척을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제 해가 이제 서서히 지고 있는데 어두워지면서부터 이제 입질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입질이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지만 밤사이 또 굉장히 추울 것 같습니다. 요즘 밤 날씨가 굉장히 추워서 제가 보시다시피 차를 가까이 이렇게 대놓고 있기 때문에 추우면 차에서 좀 지켜보는 걸로 하고, 지금부터 한번 입질 올 때까지 한번 열심히 한번 집중하면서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야, 그 초저녁 케미 꽂고 첫수로 가물치 한 50cm 정도 되는 거 한 마리 나오고, 그거 이제 딱 첫 입질에 계속 지금 뭔가 붕어 같은데 잔입질이 지금 계속 갔다 갔다 움직이는 입질은 여러 군데서 오는데 정확하게 챔질 후킹을 할 수 있는 그런 입질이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참 분위기는 참 좋은데 장어 낚시보다는 붕어 낚시하기에 <laughs> 굉장히 좋은 그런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일단 뭐 붕어 낚시를 했다라면 붕어가 잘 나올 수 있는 그런 분위기 같은데, 또 제가 또 대상어종인 또 장어 기다리고는 있는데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몇 시간 더 해보고 큰 입질 없으면 좀 쉬었다가 새벽이나 아침녘 낚시 한번 좀 더 하고 철수하는 걸로 해야겠습니다. 아침에 해가 이제 쬐면서 일어났습니다. 자, 어떻게 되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우, 어우, 허리야. 어우.
와, 라인이 막 쳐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라인이 줄이 막 쳐졌어. 앞으로 몇 대가. 일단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야 우지 마라.
전날 그 초저녁에
하얀 저 별도 날이 새면은
잠시나마 장어로 착각을 하면서 놀란 또 긴장한 그런 입질 속에 가물치 첫 입질을 보고 아침까지 이렇다 할 큰 입질 한번 못 봤습니다.
떨어지는 것을. 아야 우지 마라. 붉은 저 꽃도 비가 오면은 떨어지는 것을.
자고 일어났으니까 뭐 줄이 몇 개 쳐져 있는데 걸려 있지는 않습니다. 자, 철수하고 이제 들어가야겠습니다.
별을 헤면서 해를 따라서 강을 건너고 산을 넘으며 그래 노란 내꽃 둥근 모닥불이.
이제.